안녕하세요, 도헌티입니다. 어제 부모님과 함께 포켓몬스터 샵에 다녔는데요. 거기에서 인페르노 X 한 박스를 샀습니다. 사실 저에게 이게 마지막 포켓몬 카드입니다. 엄마가 이제 안 사주신대. 하지만 여기에서 매가 리자몽 X, E X, S, A, R 이 안 나오면 엄마가 한 박스를 더 사줄 기회가 생깁니다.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이런 설레는 기분 아시죠, 여러분들도? 네, 인페르노 X 앞에 메가 리자몽 그려져 있네요. 정말 멋있죠? 자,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삼십 팩이 있습니다. 우와, 풍성해 보이죠? 에스에이알 찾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럼 본격적으로 까보겠습니다. 첫 번째 팩. 아, 떨리는데. 잠깐만요. 첫 번째 카드입니다. 카드본, 깜농크, 통미러, 전보 아이스, 팽돌이 에이얼이 나왔네요. 네, 좋은 겁니다. 귀엽당. 듀래곤, 뚜벅초, 푸린, 로파파, 전보 아이스. 아, 꽝이네요. 자, 까보겠습니다. 세 번째 카드. 푸푸리, 루달루돈, 주주, 불미달마, 빠른모트, 팽태자, 불미달마, 이어롤, 로토스, 춤추세, 에스올 좋네요. 자, 좋은 건 여기에다가. 네 번째 팩입니다. 그푸리, 달마파, 빛나, 포켓몬 교체 에스올 좋네요. 이건 광고 좋은 거 세 개 나왔습니다, 벌써. 자, 다섯 번째 팩 가보겠습니다. 푸린, 깜노크, 팽태자, 파라블레이즈, 카르본 에이얼이 나왔네요. 왜 나 좋은 것만 나오지? 금손이. 팽태자, 유마, 로스토스, 팔. 아홉 번째 팩입니다. 비브라바, 펄스망, 팽태자, 샤프니아, 동미러, 콩알뚜기, 엘풍, 직구리. 네, 아깝네. 빠모트, 파이리, 포푸니, 동탁군, 포문이라. 아, 좀 급해지는데. 글라이거, 멍치피, 카르본, 빛나, 공풀이.
펄스멍, 비프라바, 팽도리, 글라이온, 엑스리크, 루부토, 글라이거, 빠모, 악비아르, 스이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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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안 된대. 아, 안 돼. 우마, 메꾸리, 푸린, 동타꾼, 플라이곤. 아, 왜? 아, 얼마 안 남았는데. 팽도리, 뚜벅초, 일레즌, 파라블레이즈, 게노세크노, 구프리, 푸린, 달마카, 메가리자몽 X, 이엑스가 나왔습니다. 근데 저는 이게 필요 안 한 거 에스에이알이 필요합니다. 네, 그래도 좋은 게 하나 나왔네요. 자, 도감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. 음, 먼저 메가 두 개. 음, 정리 좀 하세요. 필름은 메가 리자몽에게. 메가 루카리오 있고 메가 리자몽 X, 이엑스가 있습니다. 자, 거기 위에다가 메가 샤크니아를 넣어주는데 메가 디안시의 플룸을 또 가져가야죠. 예. 메가 디안시, 메가 샤크니아 이게 들어갑니다. 우와, 깔끔해. 완전 깔끔해요. 좋은 카드는 아홉 개는 나왔지만 제가 원한 그 친구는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에게는 한 박스를 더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 만나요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납니다. 안녕, 사랑해요.